드디어 우리나라 최고의 쪽집게 무당을 찾았습니다. 정확한 신점으로 손님들의 인생을 바꿔주는 무당, 인천 칠성암 매화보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칠성암의 매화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제 사월 오일 토요일 로또 일 등 당첨 번호 공개하겠습니다.
네. 자, 사월 달에 로또를 나 며칠 날 살아가면 좋아? 나 며칠 날 사야지 좋지? 이러잖아요. 자, 사월 달에 며칠 날, 그러니까 로또를 살아가는 날짜를 알려줄게요. 추첨이 아니라 살아가는 날짜는 사월 육일, 여기 써있죠. 사월 육일, 팔일, 십삼일, 이십일일, 삼십 날 한 달 기준으로 했을 때 요런 날짜에 로또를 살아가시면 돼요. 살아가는 날짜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어느덧 이제 한 달이 시작이 됐네요. 사월달 한 달이 또 시작이 됐고 사월 식목일도 있는 달이네요. 만 개의 꽃들이 막 피고 벚꽃들이 피죠. <laughs> 벚꽃들 만발에 피듯이 우리 인생도 그냥 활짝 웃는 날 꽃 벚꽃처럼 피는 날이 됐으면 좋겠어요. <laughs> 자, 사월 달에 첫째 주, 자, 사월 오일이죠. 사월 오일 날 로또 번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알, 알림 설정 아시죠? 구독, 좋아 아시죠? 눌러야만이 제가 번호 알리는 게 뜹니다. 자, 수, 매주 수요일마다 세 시에 뜹니다. 자, 이번에는 사월 달에는 번호가 무엇이냐? 자, 일 등 일 번, 또 십일 번, 또 이십일 번, 삼십육 번, 삼십팔 번, 사십일 번과 어, 보너스 볼은 이십칠 번이 나왔습니다. 이십칠 번이 보너스 볼로 나왔으니까, 자, 사월 달에 첫째 주에, 자, 로또의 당첨자분들은 바로 누구? 당신입니다. 자, 모두들 일 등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